반대쪽에. 저기 말이야.
너 샵인데?
아니, 거기 앞에 말이야, 앞에. 저기 앞에 에스케이뷰 있잖아.
참 채플인데?
아니, 뱁상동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있잖아, 저기. 여기는 피부과, 피부과도 있는데.
여기 피부과 있다고?
여기 있잖아, 피부과.
파크뷰 의원.
피부과.
어, 그래?
어.
어, 니 피부과도 알아? 타임스페이스, 여기 있네. 타임스페이스.
어디 있는데?
여기 있네.
아, 탐, 탐스페이스?
타임스페이스.
어.
이거 타임스페이스 아니야? 너 어제 호주 유학 갔다 왔다며?
어.
그러고 영어를 잘 알아?
누구, 나?
어.
그냥 어느 정도
뭐, thank you, okay? No?
영어 조금 하긴 하지. 왜?
또 뭐래, 이거?
타임스페이스.
틀렸네. 타임, 타임스. 타임스, 타임스 스페이스.
타임스 스페이스.
저기는,
뭐? 씨지브이인데 저거는. <laughs>
이 씨지브이도 아니야.
씨지브이는 영화관인데?
어, 영화 보러 가야 되겠다, 그럼. 영화를 봐야 되겠다.
영화 보러 간다고?
어. 왔으면 영화 보러 가야지. 니 말고, 니하고 말고, 미숙이하고.
<laughs> 응, 응,
미숙이하고.
응, 응, 응.
안과도 있네. 무용학원도 있네.
여기 건강검진센터도 있는데?
무용. 아, 내가 건강도 받아야 되는데. 니는 안 받아도 되지. 작년에 받았잖아. 니는,
아버지, 아버지도 작년에 받았잖아.
나는 나이가 만 아홉이고, 니는 서른 살이니까 서른 살이라서 이 년 한 번 받으면 돼.
응,
알았어.
응.
니 뭐야, 아무 그거 없잖아. 니 세 번인가 받았었잖아. 아무 이상 없잖아.
누구다?
그래. 너 뭐 이상 있었어?
아버지, 근데 저기 맛있대.
뭔데?
저기 삼겹살 파는 데인데 맛있대.
근데, 근데,
어? 아니, 저기 맛있다고 그냥 얘기해 준 것 뿐이라고.
그 하나 내집집도 맛있대. 저 대동, 대동, 대동집도 맛있대.
하나돼지집은 많이 가봤는데, 아버지 빨리 뛰어야 된다. 신호등 빨강불 된다. <laughs> 저기, 저기 뭐 노란색이라고 적혀져 있잖아.
뭐라고? 한솥?
아니야, 한솥 말고.
그만.
저기 그 부동산 바로 옆에. 거기 맛있대.
그니까 니 혼자 가서 먹었어?
아니, 혼자 먹으러 간 적 없는데. 그냥 맛있다고.
리본, 리본 치과의원도 있네. 어린이 수영장도 있고.
어린이 수영장도 있네.
저 시진이 잘하는 데야?
몰라.
법정형외과도 있네.
난 모르지.
네가 모르는 게 있나?
어. 어, 여기 카페인가 본데? 꽃, 꽃 카페. 아, 여기는 뉴욕시 피자라고 피- 판다. 뉴욕시 그런 피자 파는가 본데. 여기는 안경집, 안경집인데, 안경집. 여기는 베스킨 라빈스 있는 쪽이고. 타임. 저기는, 어, 저기도 피부과 의원 있는데? 오라클 피부과. 근데 가는 데가 왜 이렇게 머냐? <laughs> 어? 그럼 가는 데가 왜 이렇게 멀어? 아, 여기 그때 시준이랑 같이 와서 먹었었던 데다. 버, 버거킹.
뭐를 먹어? 네가 왜 버거킹을 왜 먹어?
그때 씨지브이 영화 본다고. 여기는 웰카운티인데? 웰카운티. 어디야? 근데 병원이 왜 이렇게 멀어? 진짜. 여기 고추장 삼겹살도 파는데? 무슨 병원이 왜 이렇게 멀어? 근데 병원 진짜 멀다. 엄청 멀다.
아우, 힘들, 아우. 여기는 와인집이야, 뭐야? 여기 처음 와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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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안녕, 빠빠이. 우리 여기 처음, 우리 여기 처음 와봤는데.